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모두랑 다육에 나왔습니다. 자, 상세 주소 전화번호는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규모가 900평이고요. 자, 여기 옆에 보면은 또 재배동이 또 따로 있는데 이 안쪽에도 재배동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따로 시설이 돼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정말 엄청난 곳이에요. 자, 이 근래에 와본 곳 중에서 시스템을 가장 잘 적용을 시켜 놓으신 곳. 예, 그래서 keeping장도 운영을 하고 계시고 다육이 매장도 이렇게 널찍하게 이렇게 운영을 하세요. 이쪽에 보시면 오른편에 있는 요 한 라인만, 한 하우스만 저쪽 끝에까지요. 예, 거기까지만 keeping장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사장님 물건들이에요. 자, 여기 뒤쪽으로 이렇게 화분들이 이렇게 수제 화분이랑 이런 것들 다 있고요. 저쪽으로 보시면 쫙 다 화분이에요. 전부 다 이렇게 돼 있고. 자, keeping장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돼요. 자, keeping장은 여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좀 특이한 거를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자, 천장에 보면은 조금 까무잡잡한 게 뭔가가 이렇게 있죠. 예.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담요가 이 한 장 하나밖에 없어요. 그늘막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근데 또 옆에는 해가 조금, 예, 지는 해나 이런 게 좀 높다 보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쭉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가 저 그늘막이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자, 시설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환풍기 시설은 환기식으로 돼 있습니다. 자, 환기식으로. 그리고 저쪽 뒤편에는 비닐이 전부 다 올라가요. 여기 지금 입구처럼 이렇게 열고 닫고 이런 구조가 아니라 저기는 전부 다 이렇게 오픈이 되는 형태예요. 자, 뒤쪽은 그렇게 돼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요 까만 게 요렇게가 뭐냐면은 열차단 그늘막이에요. 열차단 그늘막. 자, 그래서 필름지로 돼 있는 상태인데, 자, 비닐 방수 필름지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차광은 50%가 되고 이렇게 쭉 돼 있는 거예요, 저게. 자, 저 끝에까지. 그래서 요 안에, 자, 대부분 다 요 위로 이렇게 여기 선상으로 이렇게 지금 그늘막을 치는데, 저거는 위에서부터 자, 그늘을 형성을 해가지고 환풍기가 돌 때 이제 바람 자체가 온도가 낮게끔 이렇게 책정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다이를 보시면 keeping die가 지금 여기는 차 있는데 저 안쪽에 들어가면은 지금 빈 다이가 있을 겁니다. 빈 다이가 있는데 1m 10에 자, 사이즈는 3m 50입니다. 자, 기성 사이즈보다 한 10cm가 좁습니다. 예, 길이가 좁은 대신 요 10cm 폭을 더 넓혔어요. 대부분 다 1m에 3.6m인데 요거는 1m 10에 3m 50이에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바닥이 마무리가 아직 안 돼 있는 상태예요. 바닥은 조만간에 이제 마무리를 다 해주실 거고, 가격이 얼마냐면 5만원입니다. 5만원. 자, 환기 시설은 전부 다 잘 돼 있고요. 자, 환기식으로 돼 있고, 자, 옆에 비닐도 이중으로 돼 있어서 쭉 올라가요. 자, 여기까지, 여기 선상까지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자, 쭉 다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뻥 뚫려 있습니다. 막힌 공간이 하나도 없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은, 자, 여기는 매니아 물건이니까, 자, 매니아 물건이니까, 자, 매장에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자, 여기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손님들이 계시니까 요거 피해서 좀 영상을 좀 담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소품들이 이렇게 인형들이, 자, 이렇게 비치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요 주댕이, 자, 주댕이도 여기 이렇게 있네요. 자, 색깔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쪽에 전부 다 판매동이에요. 자, 저 끝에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판매동입니다. 자, 여기는 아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자, 일반 소비자분들께서는 방문하실 만한 곳. 예, 이제 봄이 되고 따뜻해지면 여러분들도 방문할 곳을 찾으실 건데, 고러기에는 지금 딱 최적의 공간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 여기가 고속도로에서 근접해 있고요. 자, 군산 근처, 군산, 전주, 뭐 광주, 뭐 요런데 전부 다 아우르는 그 딱 고속도로 옆에 딱 위치해 있어서, 자, 여러분들 접근이 정말 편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국민이면 국민이, 창이면 창, 에오니움 이런 것들 종류별로 없는 것들이 없어요. 규모가 900평입니다. 자그마치 900평. 자, 그리고 창 같은 경우는 초창기 라인의 종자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자, 초창기 종자들도 많고, 두들레아도 당연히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자, 국민이들 수형이 이렇게 쫙 잡혀있는 아이들 이렇게 비치가 돼 있죠. 자, 그리고 이 국민이 같은 경우도 색감을 보세요. 색감, 빛감 이렇게 올라온 거 보세요. 야, 정말 이쁘죠. 자, 퍼플 딜라이트가 이렇게, 자, 돼 있어요. 자, 꼭 살구미인 같죠? 예, 자, 그리고 매직젠 골드 철화.
자, 매직젠 골드 철화가 이렇게 지금 요것도 잘 달궈져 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빅레드 철화. 자, 그리고 요렇게 각종 이제 다육식물들. 예. 자, 국민이 종자 아이들. 야, 근데 큐빅금 철화가 15,000원 밖에 안 하네요. 야, 큐빅금이 그 사이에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긴 했네요. 자, 이렇게. 자, 국민이들, 묵둥이들 요런 것들 되게 많아요. 자, 많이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요즘에 좋아하는 뭐 다육이들, 뭐 여기는 하월시아 종류들이 쫙 있죠. 선인장 종류들 쭉 있죠. 국민이는 당연히 빨간 종자포트부터 다 있고요. 화분들, 수제 화분들, 각 수제 화분들 쫙 다 있고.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요즘에 한참 많이 구매를 하시는, 자, 퀸 엘리자베스. 자, 요거 작은 포트로 돼 있고, 메두사, 자, 샤오화, 그리고 엘리자베스 큰 사이즈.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말리화가 20,000원이에요. 야, 말리화 진짜 저렴하네요. 그리고 핑크 여왕이 있고요. 자, 그리고 메두사 철화, 예, 철화 같이 엮여 있는데 25,000원. 자, 그리고 화이트 브로게이트. 자, 그리고 요거는 노란 브로게이트. 아, 노란 브로케이. 예. 노란 브로케이. 이 종류가 엄청나게 많네요. 예. 하얀 바람도 있고요. 자, 그리고 요 말리화 큰 사이즈 대품. 자, 요거는 지금 30cm가 넘네요. 자, 그리고 핑크 향비라는 아이가 있어요. 핑크 향비. 자, 핑크 향비라는 아이가 이렇게 딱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이게 지금 달총이도 생소한 아이들이 좀 몇 가지가 있네요. 빅웨이브. 자, 소화금. 요런 거. 자, 그리고 야, 요것도 이쁘네요. 요것도. 예, 요것도. 자, 그리고 이렇게 쭉 오셔가지고, 자, 이게 연희금. 자, 연희금이래요. 요거 연희금, 흑금, 감금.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선묵금. 예, 선묵금. 요것도 지금 색감이, 예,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자, 에오니엄 종류가 요렇게나 많습니다. 자, 그리고 야, 이게 우주목이 꽃이 올라왔어요. 자, 그리고 목대랑 보세요. 자, 사이즈는 어마무시하죠. 그리고 이 사장님 자체가 지금 다육이 경력이 상당히 오래되셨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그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에오니엄도 이렇게 쭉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런 것들도 분채 해가지고 다 파세요. 분채 되게 저렴하게 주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식재 돼가지고 굳혀져 있는 것들 그냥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국민이들도 백봉도 지금 이렇게 도대체 얼굴 두수가 몇 두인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가격이잖아요. 가격. 자, 저기 보이세요? 2만. <laughs> 자, 요거 큰 거는 좀 더 비싸겠죠. 예, 근데 요거 지금, 예, 수형이 목대가 저렇게 잡혀져 있는 건데 2만원 딱 적혀 있네요. 자, 그리고 자, 석연화 이렇게 있고요. 자, 이게 복숭아민, 예, 그 뭐 크라바, 아니 저희 울리카데 카바나, 아니 아닌데, 예, 이게 뭐였더라? 이게 요거, 예, 그 미인 종류 계열 고아인데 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복숭아 미인. 저게 원래는 다른 이름이 있는데, 자, 이렇게 지금 레티지아도 지금 목대 잘 만들어 가지고, 예, 군생으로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게 원체 많다 보니까 그 공중뿌리는 조금씩 있네요. 자, 그거는 여러분들 감안을 하시면 되겠고, 자, 일단은 가격이 여러분들이 상응하는, 예, 정말 만족스러운 가격이실 거예요. 자, 정말 넓죠. 자, 넓게 잘 돼 있고요. 자, 요쪽에 오시면은 밭에, 요쪽 뒤에는 재배동이에요. 재배동. 여기는 일반 분들은 못 들어가시는데 달총이가 그래도 조금, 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지금 옆에도 지금 하우스가 있어요. 거기도 재배를 하는 곳이고, 여기 지금 코노리톱스 이런 것들 요렇게 재배를, 예, 키우고 계시고, 에오니엄도 지금 요런 것들 지금 다, 예, 품종들 새로 나온 것들 요렇게 지금 보고 계세요. 저기 지금 키우고 계시는 거고, 선인장 종류, 자, 요렇게. 자, 여기도 에오니엄 종류 요렇게 있죠. 자, 이 달총이도 이렇게 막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예, 너무 많아가지고. 자, 그리고 요거는 지금 아직 물이 안 올라왔는데, 자, 여기도 뭐 밭에 보시면 금종자 아이들 요렇게 있는데, 금도 지금 옛날 금들, 예, 요즘 게 아니고 옛날 것들. 자, 아우, 요거 빵실빵실 되게 이쁘네요. 자, 아델라. 자, 그리고 저쪽에 이제 창들 같은 경우도 그 종자를, 옛날 종자를 좀 많이 갖고 계세요. 예. 자, 옛날 종자를 많이 가지고 계셔가지고, 자, 여기도 지금 에오니엄 아이들 이렇게 돼 있고, 창 대품도 대품이지만 지금 재배동에 가시면 또 특이한 것들이 이렇게 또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게 원래는 공개를 하면 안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예, 자, 신기한 거 하나만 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거는 달라고 하시면은 안 되고요. 구매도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구경만 시켜드릴게요. 구경만. 원래 요거는 사장님이 안 보여주시는 건데, 자, 안 내주시는 건데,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가시가 그냥 쫙 올라왔죠. 예, 보이시나요? 예. 자, 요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요거는 지금 아마 출시가 내년에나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내년쯤이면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한 26년도, 예, 요때쯤이면 여러분들 품에 하나씩 이렇게, 예, 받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요렇게. 가격은 뭐 천정부지로 많이 비싼 게 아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빛감이나 이런 거 보시면 뭐 블랙마디바 생각하시겠지만 이게 블랙마디바가 아니죠. 예, 이렇게 보세요. 자, 이런 거 있고요. 사장님이 또 번식하는 거 중에 또 특이한 거. 예, 지금 진짜 천기누설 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요 아이. 자, 요게 지금 3cm를 안 넘어요. 자, 이게 다 큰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요게 다 큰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안 큽니다. 여러분들이 재주가 아무리 좋으셔도 저 이상은 못 키우세요. 예, 저게 소형 종자 창인데, 자, 소형 종자로 돼 있는 창이에요. 자, 저거는 저기서 더 이상 안 크니까 여기 사장님만 가지고 계신 종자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그 철화나 금종자 아이들, 예, 요것들은 지금 모주로 쓰는 아이들도 있고, 자, 이제 여기서 좀 얼굴 만들어서 좀 판매하실 것들도 있고, 그리고 요거, 이게 블랙마디바죠. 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 블랙마디바를 여기 사장님께서 제일 먼저 가져다가 유통을 시키셨어요. 예, 그래서 그 번식도 요 사장님이 좀 많이 하셨고, 그래서 여기 사장님께서 뭐 실생도 실생이지만 번식이나 이런 것도 잘 하십니다. 자, 그래서 뭐 딱히 뭐 따로 뭐 도매가 되고 뭐 이런 곳은 아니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매장에 있는 것들 잘 찾아보셔야 돼요. 어디를 가시나 보물들은 다 감춰져 있어요. 예. 다 여러분들이 눈에 딱 들어오는, 예, 이쁜 것들 좀 찾아가지고 키우셔야 되는 부분들이고, 자, 어딜 가나 이쁜 아이들은, 예, 널려 있으니까 지천에. 자, 여기 키핑장 다이 이렇게 딱 보시면은 이것도 지금 사장님 물건들이 이렇게 좀 진열이 돼 있는데, 지금 keeping die가 5다이 정도 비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다이에 5만원씩이에요. 자, 1m 10에 3m 50. 자, 1m 10에 3m 50이에요. 자, 여러분들 그거 잘 확인하시고 근처에 계신 분들은 자, 이쪽으로 고속도로에서 접해 있으니까 조금 거리가 있으셔도 좀 이동은 좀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고속도로 나와서도 빠져나와서도 지금 뭐 이렇게 차 막히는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그리고 큰 대로변 바로 옆에 있어요. 지금 차가 저쪽으로 많이 지나다니는데 이게 방문하셔가지고 여기 있는 다육이들 한번, 예, 자, 구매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 번 더 전체적으로 좀 보여드리고, 자, 오늘 자, 멀리까지 왔습니다. 자, 멀리까지 나왔어요. 익산이에요, 익산. 자, 익산까지 나와서 자, 모두랑 다육이에요. 모두랑 다육. 자, 모두랑 다육에 자, 이쁜 아이들 영상 담아드리고 갑니다. 아유, 이런 것들도 작은데 자, 이쁘죠? 자, 이렇게 자, 화분도 많고 다육이도 많고 국민이 창, 뭐 두둘레야, 뭐 에오니움 속 하월시아, 선인장 없는 것 없이 다 있습니다. 자, 다 팔아요 다육이. <laughs> 자, 모두랑 다육. 자, 상세 주소 전화번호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방문 전에 연락을 주시면 더 편하시겠죠. 자, 이게 대로변이라 찾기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